네, 지금 쭉 토론을 들으셨는데요. 어쨌든 우리 토론자들 토론들도 쭉 한번 들으신 것도 있으시고, 플로어에서 지금 뭡니까? 질문이 들어온 것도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먼저 발제자께서 이 토론과 플로어에서 제기된 문제제기나 질문들에 대해서 한 10분 정도 드릴까요?
네네. 네.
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그 정도. 예.
네, 여러 가지 어떤 좀 쟁점들이 좀 얽혀 있는 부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중요한 것보다는.
네.
그래서 처음에 대구 근무자신 것 같은데 그 편익을 저희는 최소만 잡은 게 그 정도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그 노인분들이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 뭐 시간을 절감하고 뭐 이런 건 아예 잡지도 않은 거고요. 그런 거는 뭐 노인이 뭐 할 일이 뭐 있냐 뭐 이렇게 얘기 나오면은 또 저희가 또 그런 거 논쟁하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것들은 이제 일반적인 것하고는 좀 다르게 잡았다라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게 기억하고 있고, 말씀하신 대로 뭐 저희가 진짜 작정하고 편익을 내면 한 2, 3 정도가 가지 않을까도 저희 생각도 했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아까 저기 대구 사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대구의 그 많은 노인분들이 집에 있으면 며느리랑 싸우고 <laughs> 뭐 자식들이랑 싸우고 그런 사회적 비용이 안 생기고 밖에 나가서 또래끼리 노시고 하는 것들도 굉장한 편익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편익 가지고 뭐 그 할 수 있는 거가 대체적으로 이제 예타 정도 수준이었기 때문에 예타 수준을 넘어서는 훌륭한 편익을 갖고 있는 정책이다라는 걸 증명했으므로 더 이상의 논쟁을 안 한 것뿐이지 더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저한테 질문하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어떻게 보면 아까 국회의원님들이 막 여기서 저기 인사 말씀하실 때 굉장히 분위기 좋으셨다가 제가 발표를 하니까 좀 싸해진 <laughs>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뭔가 오해하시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사회라는 게 발전을 해야지 무조건 무조건 힘으로 눌러서 되면은 저는 그건 언젠가 반동 현상이 일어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임승차를 하시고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그 무임승차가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사회적으로 편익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그 편익을 바탕으로 해서 당당하게 요구할 걸 요구하시라는 거지, 그 무임 수송을 한 비용을 뭐 정부가 줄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충분히 받으실 필요가 있고, 충분한데 그 방법에 있어서 누가 봐도 흠잡을 수 없는 방법이 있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좀 이런 논쟁을 좀 더 깊이 혹은 이제 지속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기반시설 관리 기본법과 같은 그런 경험을 좀 더 일찍 했었더라면 그런 것들을 진짜 몇 년 전에 만들어서 지금 임계점이 오기 전에 뭔가 해결을 했을 텐데 저희가 그런 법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전에는. 그냥 정부가 무책임, 아니 국회의원들이 무책임하게 이건 지원 무임으로 한다, 뭐 지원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끝났지. 여지까지 그 지원에서 어떤 성과가 나오고 그 성과를 어떻게 발표하고 하는 것을 별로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요번에 그걸 하면서 느낀 바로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훌륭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정부한테 요구할 걸 당당히 요구하고 정부한테 돈을 받는 대신 정부한테 성과를 주자는 얘기예요. 저는 아까 말씀하셨어요. 종로 3가에 노인들 때문에 직원 더 고용한다. 그거를 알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거기에 직원을 더 많이 고용해가지고 돈은 얼마 못 버는데 10명, 20명이 거기서 일하느냐. 왜냐하면 우리가 거기서 하루에 1000명의 노인을 케어한다. 그래서 그분들의 그 케어하는 그 어떤 사회복지적인 가치가 어느 정도 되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정부가 당연히 보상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정부는 뭘 가져가냐면요. 돈을 주면서 성과만 가져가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성과를 만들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성과를 만들 생각은 안 하시잖아요. 아까 국회의원분들은 그냥 힘으로 뭐 밀어붙여가지고 뭐 당에서 도와줘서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일회성은 될 겁니다. 일회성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서울교통공사가 2018년인가 2017년에 처음으로 시설 개량비를 한 90억인가 100억인가 받으신 적이 있어요. 그거 윽박질러서 받으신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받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계획이 안 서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시작한 게 저희가 만든 게 지속가능한 기반시설 관리 기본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법이 나오게 되면 아직 이제 그 확실하게 되지 않아서 이제 아까 대전에서 또 질문도 하셨는데 그거 말씀 조금 이따 드릴게요. 그게 이제 확실하게 올해 내년부터 시동이 들어가면은요. 뭐 서울교통공사 같은 경우는 1년에 1,000억에서 2,500억 수준의 개량비를 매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지금 철도시설공단, 국가철도공단으로 지금 이름을 바꿨는데요. 거기가 2014년 세월호 이전에 1년에 개량비를 정부에서 받은 게 2천억이에요. 국가철도공단인데. 근데 올해 얼마 받은지 아세요? 1.4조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는 개량비는 주겠다는 게 지금 정부 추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당당하게 받으시라는 얘기를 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운영비를 왜 이거랑 섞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운영비를 섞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시는 역할이 전체 운영비에서 들어가고 그 운영비는 도저히 지금 현재 구조에서는 우리가 채울 수 없으니까 아까 요금도 얘기하셨고 뭐도 얘기하셨고 하셨으니까 정부의 역할과 지자체의 역할과 그 다음에 운영기관의 역할을 다 각각 하자. 그리고 그냥 그걸 운영비의 그 참여도를 그렇게 만들어내자라는 그런 주장인 거지. 제가 뭐 이 무임승차를 해준 거에 대한 대가를 받으시면 안 된다라고 얘기 드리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 아까 대전에서 그런 질문을 하셨는데 아직 구체적으로 세부 내용이 안 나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세부 내용이 국가 대상으로 그 지속가능한 기반시설 관리 기본법에 국가철도에 대해서는 이번 달 내지 다음 달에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각 그 도시철도 기관에서 그 지자체랑 같이 상의하셔서 그런 것들을 빨리 만드시게 되면 그게 이제 지자체가 고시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국토부가 그걸 평가는 해야 돼요. 국토부가. 그래서 그게 평가가 되면 기재부가 그 예산 지원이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세부적인 절차가 곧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것들은 또 나름대로 챙기셔서 계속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저로서는 그렇습니다. 그 아까 임계치라고 두 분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되게 공감을 하면서도 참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저희도 열심히는 한다고 하는데 방법을 이렇게까지 늦게까지 몰랐었을 수가 있었을까 하면서 굉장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향후에 이런 논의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제가 역할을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역할을 하겠습니다. 제가 광고는 아닌데요. <laughs> 내년도에 제가 철도학회의 수석부회장을 맡게 돼서 후년에는 학회 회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철도학회를 대표해서 여러분들의 이런 문제들이 당당하게 여러분들이 정부한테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개인적으로나 저희 기관으로서나 뭐 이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거의 이제 막 종반으로 가고 있는데요. 우리 이 자리에 서울교통공사의 김상범 사장님 나와 계시죠. 그래서 사장님 뭐 토론이 쭉 진행되고 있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사실은 오늘 이 자리가 서로의 지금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의 어떤 절박함, 이제 그런 것들을 알리는 건데, 늘 제가 와서 느끼지만 그런 것들이 사실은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많이 왜곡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여기까지 계속 오고, 또 이런 식으로 가면은 내년도 별 기대가 없구나 하는 그런 사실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이것들이 늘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받아들이는 입장이나 또 그것들을 이제 대응하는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어떻게 되냐. 니들 경영 못하고 왜 자꾸 적자를 발생하는데, 응? 적자를 왜 국가에 와가지고 자꾸 그러느냐. 근데 그런 논리가 지금까지 지배를 해온 상황이라 그러면은 이거는 앞으로도 해결 가능성이 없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적자를 달려고 온 것도 아니고요. 아까 우리 강금석 기자님이 잘 지적해 주셨어요. 이거는 적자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있는 세계는 우리의 외적 요인으로 해서 발생한 문제들을 좀 풀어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적어도 이 문제를 갖고 거의 16년, 20년 동안 얘기했을 때 저는 솔직히 말해서 가만히 있지만 우리 국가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말해 분노를 느끼는 거는, 자, 지금 있는 논리들 16년 전이나 지금이나 아까 우리 최진석 연구원님 한 그 논리가 바로 기재부의 논리거든요. 똑같아요. 똑같으면 좋다 이거예요. 그렇게 됐으면 16년 전 중에 하나라도 고쳐줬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이것들이 너 특정한 지역이다? 특정한 지역의 논이다? 그럼 특정 지역에서 노인들에 대해서 그 지방자치단체가 요금을 받든 말든 풀어주든, 그렇죠? 어떤 하나라도 해결됐으면 여기까지는 안 왔다. 지금까지 구조적으로 나와서 나오는 이 문제를 갖고 얘기하는데 나올 때마다 이거 저거 논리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도 똑같고 똑같고 이 문제가 사실은 여기까지 오고 갈등의 골이 깊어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와서 어떻게 더 심해지느냐. 사실 아까 노인 문제 얘기하셨지만 처음 시작할 때 노인 문제 한 4% 정도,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 대한민국 다 젊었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도 적자가 있었지만 그거 감당할 수 있었어요. 적자 문제 갖고 제가 여기 있는 사람들이 왔다는 얘기가 아닌 게 적자 감당할 수 있는 그 수준이면 적자라도 지금까지 안고 왔거든요. 자, 이제 목이 찼어요. 자, 목이 차서 와가지고 이 문제를 좀 우리가 할 수 있게 내가 팔 잡은 거 좀 풀어주세요 하는데 16년 전에 여기 왔던 것 같고 특정 지역에 국한된 거다. 예를 들어서 구조조정의 문제. 당연히 저희들 구조조정해야 저도 사실 여기 와 있지만 저희들 노력 더 해야 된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요, 저희들이 그 중에 하나는 해결해 달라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말해 돈 달라는 얘기 안 해요. 어떤 제도적으로 풀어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자율성을 갖고 이 문제를 조금이라도 완화할 수 있으면 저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은 그러한 것들을 똑같은 논리로 지금까지 그래갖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하는 그러한 생각에 저는 사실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 좌절을 느끼요. 저희들 지금 논리가 특정 지역의 논리. 특정 지역이라는 게 여기 있는 사람들 있으면 대한민국 인구 70%가 넘어요. 그게 왜 특정 지역이에요?
지하철에 대한 여러 가지 외부적 요인을 하는데 거기까지 버스를 붙여서 농촌에 있어서 그것까지 논리는 맞습니다만 그거는 담론이거든요. 여기까지 있는 사람한테 지금 죽어가는데 그거 너 죽는데 저기 조금 더 기다려봐. 딴 사람 혹시 더 죽어 있는 사람 이렇게 보고 그것까지 내가 다 불러 모아서 그때 해결해 줄게. 무슨 얘기입니까? 서비스 개선을 하는데 아까 거기 국가기관이 국가기관 장, 예를 들어서 우리 공사 사장 국가가 임명했느냐. 그러면은 유아원들, 보육원들 맨 처음에 70%, 소득 70% 이하까지 주다가 지금 다 주잖아요. 그 주는데 그 유아원들 완장을 국가가 임명을 합니까? 저는 그 논리가 옳다 그런다는 걸 떠나서 왜 그러한 논리들 갖고 계속 여기 있는 사람들 갖고 너는 여기 있는 사람들을 16년 동안 왜 적자를 갖고 니들 갖고 우리 와도 자꾸 그러느냐. 그게 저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까 유재영 교수님 좋은 지적했어요. PC 분석, 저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지방의 경전철 그거 다 정확하게 PC 분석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PC 분석에 지금 무임승차하는 그 포션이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요. 저는 여기서 정말 주장합니다. 그 포션 집어넣으십시오. 그 포션 집어넣어서 운임으로 받을 건지 그걸 자본비용으로 해서 처음부터 건설비에 놓을 건지 그렇게 하면 풀려요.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이 원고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코로나라는 사태 때문에 좀 버티다가 여기까지 와서 이제는 뭔가 하나라도 이 문제에 대해서 국가가 지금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좀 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 거기에 대해서 책임이 없죠. 지금까지 국가에 대해서 저희들 논의했고 여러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논리를 말하시는 거지만 저희들은 20년 동안 똑같은 얘기를 해왔고 그 중에서 하나를 좀 풀어달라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앞으로 저희들은 그런 얘기를 할 거고 또 저희들이 못한 부분, 아까 시민들의 동의를 얻고 저희들이 좀 더 노력해야 되는 거, 그거는 더 해야 됩니다. 저희들도 더 노력을 해야 되고 다만 그렇게 저희들이 이 입장이, 저희들이 처한 입장이 이런 거라는 걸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김상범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지금 이제 우리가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으로 막 이제 마지막으로 접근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5분의 토론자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마 토론하시고 나서 뭐 중간중간에 좀 하시고 싶은 말씀들이 있었을 건데 못 하신 말씀이 많죠? 많지만 길게 하실 시간은 제가 못 드리겠고 1분, 길어야 1분 30초 동안 마지막 말씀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유정윤 교수님도 부탁합니다.
우리끼리도 이렇게 오해가 막 많은데 참 다른 데 가서 설득하기 힘들지. 왜냐하면 저는 그 최 박사 연구도 같이 했기 때문에 최 박사님의 의도를 너무 잘 알거든요. 정말 이렇게 설득가서 안 된다. 진짜 정부가 만들어주지 말고 좀 운영하는데 돈을 보태라. 이거 주장을 하는데 이제 그거를 모르겠는데 학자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그러다 보니 심정적으로 이렇게 근데 같은 주장을 하는데 좀 왜곡해서 들으실 것 같아서 그러고요. 저도 이제 아까 예를 드린 게 숟가락 넣는다는 표현이 그게 실제로 이제 지금 나온 걸로 그냥 단순히 따져보면 진짜 큰 돈은 그렇잖아요. 뭐 그 철로 운영이라든지 유지보 이게 크지. 뭐 예를 들어서 뭐 비첨두 시간에 더 탄 거에 대한 마지노선 사실은 좀 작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논리도 있다는 걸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이쪽 접근보다는 정말 그 전공법으로 운영비 좀 달라. 작년에 처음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버스에 대해서 광역버스를 국가사무했거든요, 기재부에서. 물론 이제 그건 이제 그 경기도와 국토부 간에 굉장히 센 합의 때문에 있었지만 그거 엄청 반대했지만 그게 변곡점입니다. 드디어 국가가 운영비에 돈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전공법으로 가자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네.
예,
구정원 선생님이 아니고 아까 죄송합니다.
예, 오성균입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오늘 오신 여러 선생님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참 표현은 조금 다를지 몰라도 마음은 다 똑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서 갑론을박이 이루어졌지만 그 얘기를 종합해보면 마음은 다 똑같아요. 하는 얘기도 거의 유사하고 우리 마음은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 무임손실에 대한 국비 보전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올해는 뭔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많은 기대가 되고요. 아무튼 서로 노력을 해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구세주 조사관님.
네, 나옵니다. 네, 지금 현장에 계신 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나니까 무인 도시철도에 대한 어떤 국비 지원이 더 공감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 제가 아까 토론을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무임수송제도 개선이나 정부 원칙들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사회적인 어떤 공감과 합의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런 현장의 목소리들이 많이 알려져서 일반 국민들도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국비 지원이 필요하구나를 피부로 느낄 수 있게 그렇게 많은 노력들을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강갑생 기자님.
예, 저는 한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그 도시철도가 없는 지역의 노인들과의 형평성 문제를 얘기를 이제 지적이 나오는데 문제는 아시겠지만 국토부나 이런 데서 나오는 자료들을 보면 도시철도 없는 지역에는 수요 응답형 택시라든지 버스라든지 뭐 100원 택시 이런 것들 지원을 정부 차원에서 굉장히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논리도 잘 준비를 하셨으면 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끝으로 이영수 위원님.
네, 어쨌든 오늘 뭐 무임 문제를 떠나서 대중교통 운영 비용에 대한 분담 문제의 구조 문제에 대해서 좀 더 논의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전체적으로 토론자들도 그 부분에서는 다 동의를 하고 있고 또 플로어에 계신 분도 다 동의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그 부분을 그러니까 어쨌든 무임에서 좀 벗어나서 전체적으로 대중교통 운영 재정을 언제나 한번 뭐 이런 말도 그렇지만 붙어야 될 문제인 거고 어쨌든 이렇게 그 뚫어야 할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전문가들도 그 부분은 뭐 약간 뭐 방법 차이는 있겠지만 다 동의하는 부분이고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좀 크게 보면 이제 기재부겠지만 어쨌든 대중 운영 분영에 대해서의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재정 구조를 가져야 될지에 대해서 큰 틀에서 좀 같이 모여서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혹시 오해하실까봐 <laughs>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봤던 그 국회의원님들의 그 파이팅 넘치는 그 열기가 통해서 그 법이 그렇게 바뀌어서 바로 이렇게 지원이 된다고 하는 데 있어서 제가 단 한 번의 반대도 안 할 겁니다. 요만큼의 반대도 안 합니다. <laughs> 근데 그렇게 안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니까 저는 제3의 길을 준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제가 그분들이 그렇게 해가지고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얘기를 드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제발 오해하시지 마시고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최진석 우리 팀장님, 네, 매든 말씀 고맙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나눈 것 같습니다. 무임승차로 인한 손실 문제, 이건 단순한 운영비 문제로 접근하기가 좀 그렇다. 왜냐? 이거 사실은 절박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운영비 문제라든지 대중교통에 대한 일반적인 재정체계 문제, 핵심적인 문제를 안고 있지만 이 문제를 일반으로 던졌을 때에 국민들이 인식하는 것, 정부가 인식하는 것 확실히 감도가 다를 것이라는 좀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이 운영비 문제라든지 대중교통의 재정 문제 체계적으로 우리가 터치를 해 나가야 됩니다만은 어쨌든 이 절박도를 감안해 봤을 때에 문제 해결의 우선순위는 분명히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아까 참 저한테 많이 와닿았던 단어가 있습니다. 이제 임계점에 왔다. 더 이상 우리가 참을 수 없다라는 그런 지점 아니겠습니까? 이 문제는 어쨌든 그렇다고 한다면 문제의 본질에 맞게 해결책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임승차 문제라는 것은 단지 어떤 뭐라고 할까요? 교통복지 단순한 그 협소한 문제라기보다는 전반적으로 보면 우리 뭐 유정훈 교수님이 쭉 시선하신 이 사회적 편익 문제를 생각하면은 어쨌든 우리의 삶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을 떠받드는 일종의 복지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들을 누가 책임지느냐, 누가 제공하고 누가 책임지느냐, 역시나 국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들에는 책임성을 분명히 해야 되는데 오늘 사실은 그 부분과 관련되는 기재부가 나와서 확실하게 뭔가 얘기도 듣고 얘기도 조금 모르겠습니다만 뭐 자신 있게는 못할지 모르겠으나 얘기를 했어야 됐는데 이 부분이 빠져 있어서 대단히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느끼는 이 절박감을 가지고 더 이상 이렇게 해를 넘기거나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 예산에 반영하시는 것, 그리고 또 이 관련된 법제를 정비하시는 부분들 반드시 이번에는 더 미루지 않고 어쨌든 올해 중으로 해결을 좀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먼저 선결하고 나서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운영비 문제라든지, 그죠? 또 어떻게 조금 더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국가와 지자체 간의 역할 분담 시스템을 패턴을 잘 만들어낼 것인지 하는 부분들은 조금 더 한숨 돌리면서 연구를 해나갈, 또 사회적인 합의를 만들어가야 될 그런 과제지 않겠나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어쨌든 뭐 국회의원들와서 말씀하신 것 보니까 제 느낌도 아주 좋습니다. 이 기운찬, 이렇게 힘, 결의 잃지 마시고요. 네, 함께 투쟁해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토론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